잡을 수도 있던 경기를 계속해서 놓친 snowball이 이어지면서 어느덧 사 연패에 빠져버린 골든스테이트에게 비상이 걸렸습니다. 바로 최근 상대 전적에서 칠 연패 중인 덴버를 만난 것인데요. 에런 고든까지 복귀하며 정상 전력이 가동된 덴버 너게츠는 그야말로 골든스테이트의 담당 일진이라 불러도 부족함이 없었고 설상가상 드레이먼드 그린까지 결장한 건 골스에겐 대형 악재였습니다. 초반부터 홈팀 덴버에게 긍정적인 요소가 있었다면 맥스 듀오인 포터 주니어와 자말 머레이의 첫 득점이 빠르게 나온 것이었고, 반대로 원정팀 골든스테이트는 경기력 기복에 허덕이던 포지엠스키가 적극적인 득점 가담에 나서며 커리의 부담을 어느 정도 덜어줍니다. 여기에 오랜만에 선발로 나온 쿠민가도 멋진 덩크를 꽂아 넣는데요. 비록 선발로 나온 케본 루니 혼자서 요키치를 감당하긴 어려웠고 에런 고든의 외곽 지원은 상대가 예상한 범위 이상이었으나 골든스테이트는 화력전 양상에서 아직 밀리진 않았습니다. 어차피 디그린이 없다면 오늘은 공격으로 승부해야겠죠. 그런데 이때 스티브 커 감독은 다소 특이한 로테이션을 꺼냈으니 바로 경기 시작 오 분 만에 스테픈 커리를 벤치로 보낸 겁니다. 이것은 쿠민가를 비롯한 다른 선수들의 공격을 믿어보겠다는 의미였고 현재까지 조나단 쿠민가의 슛감이 좋은 건 원정팀에게 호재였죠. 다만 충분히 해결할 만한 easy shot을 연이어 날린 건 불안 요소였고 골든스테이트가 나름대로 괜찮았던 분위기를 더 이상 잇지 못하자
Have all played well for this team. And
Look at Westbrook. And it's a three-point shot, and it's buried from the side.
벤치에서 나온 교수님이 환상적인 kick-out 패스로 수강생의 기를 살려줍니다. 게다가 타임 이후 웨스트브룩은 상대가 버렸던 코너 삼 점마저 성공시켰고 직후 포제션에선 face-up 공격으로 카일 앤더슨을 간단히 진압합니다. 러셀 웨스트브룩의 더농구 모드가 골든스테이트를 비상에 빠뜨리자 아직 득점이 없던 스테픈 커리도 드디어 삼 점을 성공시키는데요. 이 와중에 초반부터 컨디션이 심상치 않던 러셀 웨스트브룩은 오펜스 파울을 저지르며 농구의 희로애락을 모두 보여주었고
And off to the races goes Westbrook, who accelerates right down the lane.
교수님은 자신의 실수를 멋진 driving 레이업으로 만회해줍니다. 덕분에 덴버는 약점이라던 세컨 구간에서 버티며 리드를 사수했죠. 하지만 역시 요키치 없는 구간은 덴버에게도 고민이었고 로테이션 조정으로 이 쿼터 초반에도 뛰던 스테픈 커리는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반면 일 쿼터의 활약이 좋았던 웨스트브룩이 그만 정상으로 돌아가자 스테픈 커리 특유의 볼없는 움직임은 역전 삼 점으로 연결됩니다. 가장 골든스테이트에 어울리는 농구로 스코어가 뒤집힌 가운데 덴버의 어설픈 속공 수비마저 겹치며 갑자기 격차가 벌어지는데요. 더 이상 참을 수 없는 말론 감독은 드디어 주전들을 기용했으나
Ben jump at Curry, so they cycle it to Wiggins. A P two better look to Steph from deep and dropped it in from Aurora, Colorado.
골든스테이트의 아름다운 패스 게임이 커리의 추가 삼 점으로 마무리됩니다.
비록 로테이션상 스테픈 커리는 쿼터 중반에 벤치로 들어갔으나 이미 경기가 말린 덴버 선수들은 어이없는 실책을 쏟아내었고 브랜든 포지엠스키가 커리가 없는 구간을 잘 이끌어주면서 어느덧 골든스테이트의 리드폭은 두 자릿수로 커져갑니다. 그러나 덴버 공포증을 벗어나려던 그들의 희망은 오래가지 않았으니 커리가 빠진 이후 확실히 공격에서 정체된 게 눈에 띄고 있었고 설상가상 급하게 들어온 커리마저 허무한 턴오버를 범하면서 홈팀 덴버는 십 점 이상으로 벌어졌던 열세를 금방 복구합니다. 아무리 농구가 흐름의 스포츠라지만 정말 빠르게 바뀌네요. 결국 쿼터 막판에 턴오버 이슈에 시달린 골든스테이트가 무너지며 전반전은 스코어 타이 상태로 종료됩니다. 물론 추격에 성공한 홈팀 덴버의 분위기가 좋았던 게 사실이었고
And Murray cutting for the dunk in a half-court set from the weak side.
후반 시작과 동시에 자말 머레이가 엄청난 리버스 덩크를 터뜨리며 오늘 경기 최고의 하이라이트를 만들어냅니다. 반대로 모멘텀을 내준 원정팀에선 앤드류 위긴스의 존재감 부족과 스테픈 커리의 easy 레이업 미스라는 비상사태가 벌어졌고 그나마 비상을 해제해준 선수는 조나단 쿠민가였습니다. 오늘 공수공헌만 보면 쿠민가가 골든스테이트의 이 옵션이네요. 그렇게 골든스테이트는 더 벌어질 뻔한 위기에서 일단 벗어났고 활약이 미미하던 위긴스가 득점에 가담한 것도 희망적이었죠. 한편 상대 실책으로 후반 기세를 가져온 홈팀 덴버는 막상 자신들도 턴오버를 쏟아내며 경기력이 안정적이진 않았고 니콜라 요키치도 생산력과 별개로 실책이 다소 많은 편이었습니다. 현재까지만 보면 요키치 기준으로 부진한 경기였죠. 이 와중에 포터 주니어는 이해할 수 없는 셀프 alley-oop 덩크를 시도했으나
Take it away from Jokic, who finds Brown, who goes right into Anderson. Oh, slammed in! Parachuting in was
곧바로 팔로우 덩크를 꽂아 넣으며 본인이 하고 싶던 걸 성공시켰고 골든스테이트는 접전은 지켜냈으나 고비 때마다 턴오버가 속출하며 추격 그 이상의 것을 만들진 못하고 있었죠. 여기에 턴오버를 제외하고도 골든스테이트의 경기력이 꽤나 불안한 사이 줄리안 스트러더의 버저비터에 가까운 점퍼 시도가 림을 통과하며 일단 홈팀 덴버는 오 점 차로 파이널 쿼터를 맞이합니다. 물론 이 정도 차이는 언제든지 뒤집힐 수 있는 격차였는데요. 실제로 골든스테이트가 페이튼 이세의 컷인 레이업으로 출발한 반면 러셀 웨스트브룩이 삼 점을 던지는 건 상대가 바라던 일이었고 삼 쿼터 막판부터 힘을 내준 모제스 무디가 에너지를 불어넣습니다. 이 와중에 수강생들의 지나친 리바운드에 대한 열정이 러셀 웨스트브룩의 리바운드 적립을 방해하더니 골밑에서 에너자이저 역할을 한 트레이스 잭슨 데이비스는 페이튼 왓슨의 패스를 끊어내며 팀에게 역전을 선사합니다. 이 정도면 골든스테이트표 약속의 파이널 쿼터라 할 수 있네요. 갑작스런 흐름 변화에 당황한 덴버는 황급히 요키치를 투입했으나 자말 머레이의 수비를 달고도 스테픈 커리가 삼 점을 성공시키며 사 쿼터를 지배하던 골든스테이트는 점점 리드폭을 벌려나갔고 알짜 활약을 펼치던 모제스 무디까지 외곽 지원에 나섭니다. 오늘 무디가 골든스테이트의 게임 체인저 역할을 해주네요. 결국 패닉에 빠진 덴버의 카드는 요키치 해조 전술이었고 요키치가 해주긴 했으나 이미 모멘텀은 넘어간 느낌이었습니다.
관건은 덴버 피티에스디에 시달리는 골스가 끝까지 지키냐는 것. 역시나 골든스테이트의 불안함은 현실이 되나 보였고 특히 포지엠스키가 범한 삼 점 파울은 커 감독을 슬픔에 빠뜨립니다. 아직 덴버에게도 충분한 시간이 남아있는 상황. 결국 요키치가 해주면서 홈팀은 two possession 게임을 만드는데요. 그렇다면 이제 스테픈 커리가 에이스 역할을 해줘야 했고
They played a league best forty-four a year ago. Steph Curry up and in with a right hand.
상대 더블팀에도 불구하고 커리가 어려운 레이업을 마무리한 사이 점수 하나가 절실한 덴버는 선수들의 자유투 난조가 안타까웠고 클러치가 온 걸 직감한 커리는 fadeaway 점퍼를 추가합니다. 그런데 자말 머레이를 비롯한 동료들의 지원이 부족했던 요키치는 어느새 원맨팀 에이스가 되어 고군분투하고 있었는데요. 사실 골든스테이트도 확실한 승기를 잡은 건 절대 아니었고 부진하던 자말 머레이가 매우 중요한 자유투를 얻어내면서 이제 두 팀의 경기는 늘 그러했듯 슈퍼 클러치로 접어듭니다. 하지만 이 중요한 possession을 페이튼 이 세가 마무리한 건 골스가 원한 게 아니었고
Lead. Jokic, Curry's on him. It's a two for the tie.
That ball
커리 상대로 패스 fake를 시전한 요키치가 클러치 동점 점퍼를 터트립니다. 이후 자존심이 상한 커리의 응수하는 삼 점 시도는 무위에 그쳤고 덴버는 에런 고든의 자유투로 기어이 스코어를 뒤집습니다. 한때 열한 점 차로 뒤져있던 덴버가 이런 저력을 보여주네요. 물론 골든스테이트에게도 삼십 초의 충분한 시간은 남아있었고 이때 말론 감독이 과감하게 러셀 웨스트브룩을 투입합니다.
be able to get two for one opportunity.
Wiggins makes the move, hits the deck. Westbrook is there. Look at him fight for the ball. Murray digs it out.
그리고 교수님의 엄청난 투지가 슈퍼 클러치 디펜스로 이어지면서 골든스테이트의 충격적 역전패 가능성은 크게 높아집니다. 일 쿼터 이후론 부진하던 버럭신이 마지막에 한 건 해주네요. 이 와중에 멘탈이 무너진 원정팀 선수들은 파울 작전도 제대로 못했고 요키치의 자유투 이 구 모두 성공은 승패를 결정짓습니다. 그렇게 패색이 짙었던 덴버는 요키치의 final quarter 십오 점 퍼포먼스로 홈팬들 앞에서 시즌 최고의 역전승을 만든 반면 승부처 울렁증에 시달린 골스는 덴버 공포증을 벗어나지 못합니다. 이 정도면 그들에게 이십 점 주고 시작해도 이길지 의문이네요.